송성장이 20길 거 있대. 나중에 여기 앉아 가이드 해라 뭐. 7월 6일 날 사선이 뜬다는데.
포인트로 들어가십니까? 오늘 최종 목표 뭡니까?
콜라 만땅, 콜라 도장.
두 번째 포인트로 왔습니다. 아, 저쪽에 여가 하나 있네요. 저 주변으로 볼락을 노릴 겁니다. 아, 여기 텐트 자리, 저기 모기 자리. 오케이. 어떻게 오늘 공략할 겁니까?
답이 안 나오네.
다 <laughs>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그러가지고. 낚시 자리가 저 요거밖에 없는데 보니까.
동수 배 되는데 하고, 폰통하고, 폰통이하고, 저 반대쪽하고.
응, 그냥 요가 끝이라. 저도 낚시할 자리 없네 보니까. 아니, 잘못 내린 것 같다 느낌이. 씨.
뭐, 볼락은 될 것 같은데.
내가 볼 때 좋은 자리 내려보니까 잠이나 자는 뜻일 것 같은데. <laughs>
모기는 뭐, 딱 보니까 잠잘 자리만 좋은 데 내려주면 좋아라 할 것 같아.
절벽 위에 텐트 두 대 쳤습니다. 태어나서 이래 잘 줄 어찌 알았겠노. 애시가 얼굴 안 보이도. 짜라란. 10년 만에 망쿨. 와, 씨알 좋아. 몰라.
죽으니까 사이즈 좀 줄어들고.
짜라란.